유해란 선수가 최근 발표된 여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한국 선수 중 가장 높은 육 위에 이름을 올렸다는 소식입니다. 이번 성과는 유해란 선수가 한국 선수 중 최고 순위였던 고진영을 제치고 한국 여자 골프의 새로운 대표 주자로 자리매김한 상징적인 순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유해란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 여자 프로 골프 투어에 데뷔하여 신인상을 수상했고, 이후 꾸준히 톱텐 안에 드는 성적으로 주목받아 왔습니다. 올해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한 번의 우승과 십이 회의 톱텐 기록을 쌓으며 시즌 상금 랭킹 오 위에 오르는 등 안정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 유해란 선수의 주요 성과를 살펴보면 그녀는 컷 통과 횟수와 최다 버디 부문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며 파쓰리 홀 최저 타수 및 그린 적중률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러한 통계는 유해란 선수의 꾸준한 경기력과 실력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해란 선수는 올해 구월 말 열린 에프엠 글로벌 챔피언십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그동안 여러 번 우승 기회를 놓쳤던 유해란 선수는 힘든 만큼 기쁨도 컸다고 소감을 전하며 앞으로 더 많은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. 유해란 선수 외에도 고진영, 양희영, 김효주, 윤이나 등 많은 한국 선수들이 엘피지에이 투어와 일본 여자 프로 골프 투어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. 특히 윤이나 선수는 케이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상금과 대상 포인트, 평균 타수 모두 일 위를 기록하며 한국 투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. 현재 세계 여자 골프 랭킹 일 위는 미국의 넬리 코다 선수로 그녀는 무려 서른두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 뒤로 릴리아부, 일원인, 리디아고 등이 세계 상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유해란 선수의 이번 랭킹 상승이 한국 골프계에 주는 의미는 크며 향후 그녀가 세계 일 위 자리까지 도전할 가능성 또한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 유해란 선수가 세계 무대에서 보여준 성장과 성과는 많은 한국 팬들에게 자부심을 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더 많은 우승과 세계 일 위를 향한 도전에서 그녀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.